아, 이것 때문에 퇴사한 듯.
제 소개부터 드리면 저는 백동주라는 사람이고
동주야, 너 뭐 좋아해? 뭐 좋아해? 돈?
이천십구 년에 유퀴즈 투로 프리랜서 막내 피디로 일 년 일하고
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그리고 이십 년도부터 시부야에서 일을 하다가 이십이 년도에 정식으로 에그와 계약을 해서
와, 트러플.
오늘 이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일까지 삼 년 넘게 일하다가 오늘 사직서를 쓰고 왔습니다.
언니 너무 행복하다. 응. 너무 좋아.
야, 레베카다. 레베카. 나 페페처럼 해줘. 제발 소재페처럼.
그래, 언니 소재페 때 완전.
어.
근데 난 진짜 내가 내가 연애를 해보고 싶은 게 아니라 난, 난 사랑을 해보고 싶어.
음.
네.
선생님, 그 토드 의뢰 하려고 그러는데 그 그냥 그 지도 위에 그림만 놀았다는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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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 그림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어, 놀았다는 것만. 어, 어, 어. 어, 뭐, 어머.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저작권 하나 확인할 게 있는데요.
아, 네.
지금 이 회색인 애들이 약간 사용이 안 될 것 같아서.
아, 네. 아, 그래요?
네.
아, 영지.
네.
영지 그거 사실 아직 못 봤는데, 뭐였지?
유튜브에 컨택 가능한 거 찾아서 빠르게 넣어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잘 썼다. 안 찢어. 야, 아무리 해도 안 찢어지, 안 찢어지더라. 브이로그 찍으면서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충전만 시켜줬어.
아니지. 우리 어떻게 다 너를 찍고 있냐? 그래, 괜찮지? 없어. 버려줘? 잘 써라.
다르네요 진짜.
어, 여기서 개성이 나오네.
<laughs> 까먹고 있어. 버릴 것들은 다 버리고 깨끗하죠? 안녕.
제가 방금 사직서 쓰고 나왔고요. <laughs> 나오자마자 이러고 있는 게 좀 웃기긴 한데 퇴사 선물도 주셔가지고 제가 조그만 덕후여서 비싼 것들 위주로도 주셨네요. 제 인생에서 첫 퇴사기도 하고 제가 에그랑 첫 번째로 계약한 피디인데요. 첫 번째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요. 지금 삼십일 도거든요. 그래서 왜 퇴사를 하게 됐는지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전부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에서 퇴사를 하게 되었고요. 첫 번째로 이거는 뭐 뻔한 사유일 수도 있는데 쉬고 싶어서.
이십 년도부터 락기나무로 시작해서 올해까지 오 년 정도를 있었는데 학생 때부터 학교랑 병행하면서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제 기억으로 이십이 년도에 했으니까. 그리고 에그가 학동에 사옥을 차리게 되면서 그때 이제 연락을 따로 주셔서 감사하게도 이십이 년도부터 정식으로 에그랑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생일 때부터 일을 계속 했기 때문에 좀 쉼없이 이렇게 좀 앞만 보고 달려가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좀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한번 이석증이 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병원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냐고 해서 아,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이렇게 돼본 건 사실 처음이라 또 현타도 오고 여기서 뭔가 스스로 브레이크를 딱 걸지 않으면 앞으로 좀 더 나아가는데 힘들 수도 있겠다. 저는 이제 피디 일을 오래 하고 싶으니까 어차피 레이스는 기니까 올해 정도는 쉬어도 되지 않을까? 한 프로그램이 끝나면 한 달 정도 휴식 기간을 주는데 일단 밀렸던 약속, 편집실에 오래 있다 보면은 여행을 정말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행도 해외여행 한 번은 무조건 가야 되니까 뭐 한두 번 정도 다녀오면 그냥 한 달이 순삭이 돼요. 그래서 또 정신없이 그렇게 휴가를 보내고 다시 새 프로그램 기획부터 들어가면서 그 사이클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정신 차려보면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나 있고 뭔가 정작 저한테 집중하는 시간을 따로 가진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제 색깔도 좀 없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퇴사를 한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무슨 음식 좋아해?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약간 당황을 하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순간적으로 김치볶음밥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김치볶음밥을 막 그렇게 뭐 해먹지도 않고 자주 사먹지도 않고 그냥 분식집 가면 있는 메뉴잖아요. 되게 흔한 메뉴잖아요. 그렇게 이미 뱉었는데 무슨 김치볶음밥을 좋아해? 라고 해서 제가 코다차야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코다차야 무시 발언이 아니라 약간 그냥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확신을 가지면 되는데 당당하게 나 그냥 코다차야 김치볶음밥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아, 아, 코다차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laughs> 뭔가 갑자기 그때 조금 현타가 왔어요. 아, 내가 이렇게까지 나 자신을 좀 모르나? 그런 거 하나하나를 이제 알아가면서 <laughs> 나 자신과 친해지는 시간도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를 막 그렇게 잘하지는 않는 사람이라 제가 에그 들어오기 전에 이제 방송국들 경력직 공채 면접을 보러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 엠비씨 경력 공채 면접을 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진짜 달달달달 떨면서 보일 정도로 사람이 그 면접관들 눈에도 보일 정도로 떨어서 그분 중 한 분이 그 정도로 사람 앞에서 말을 못하면 못하는데 그 정도로 사람 앞, 사람들 앞, 이 정, 그 정도로 사람들 앞에서 말을 못하는데 어떻게 예능 피디를 하겠냐라고 팩폭을 날려주셨어가지고 제가 아직도 그거를 마음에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안 하던 짓을 하는 것도 좀 저 스스로의 그런 컴플렉스를, 어, 타파하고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근데 또 막상 퇴사를 하니까 좀 좆됐나 싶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이미 한 결정이니까 최대한 이 시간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저는 퇴사한 지 이제 한 달하고 이제 오 일 지났고요. 여기는 파리입니다. 전혀 파리 안 갔죠? 퇴사 당일에 집에 와서 소감을 찍고 퇴사 후 라이프에 대해서 좀 찍었었어요. 말을 정말 더럽게 못하더라고요. 지금도 뭐 별반 다를 게 없겠지만 그때는 너무 피곤하고 기빨리고 막 이런 상태다 보니까 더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좀 더 보충을 해야겠다. 그래서 다시 찍는 거고요. 아무튼 퇴사 후 라이프. 그냥 퇴사하고 해외여행이나 뭐 다니지 뭐하러 유튜브를 하냐. 그러게요. 아니, 막상 또 한 달 동안 촬영을 또 해보니까 틈틈이 편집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목표했던 날짜에는 당연히 못 올렸고요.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은 이유는 제가 편집하기 싫을 때 여행 유튜브를 정말 많이 봤는데 지구마블부터 시작해서 곽바원님 이제 다 봤어요. 이제 우연히 광님이 여기 어때랑 콜라보를 해서 구독자 열 명이랑 같이 여행을 갈 사람을 구한다 이렇게 모집하는 걸 봐서 제가 이제 사연을 보내가지고 된 거예요. 근데 그 나중에 들어보니까 만 천 대 십이었대요. 경쟁률이. 아, 참고로 사연에는 제가 예능 피디라는 거랑 에그이즈커밍 다닌다는 거를 안 넣었어요. 왜냐면 에그빨로 뽑히기 싫었던 것도 있고 제 키워드가 퇴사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퇴사 후에 첫 여행 같이 하고 싶다고 이렇게 보냈거든요.
저는 어쨌든 여행 유튜브를 좀 보면서 아, 나도 유튜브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여행을 딱 갔는데 구독자로 온 사람 중에 자반이라고 유튜버가 있는데 이제 곽컴퍼니 분들이랑 자반이 이렇게 보면서 나 어떻게 하면 저렇게 구독자 영 명부터 이백만 명, 이십만 명 이런 사람들을 모을 수 있을까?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이번 여행에서 엄청 관찰했어요, 멀리서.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크리에이터로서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콘텐츠를 만든 사람들이잖아요. 그게 되게 멋있어 보였고 아, 나도 그렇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여행에서도. 아, 이게 내가 갈증이 있었던 부분이구나 라는 거를 깨닫고 저도 제 색깔이 들어간 콘텐츠를 너무 하고 싶었고 그래서 유튜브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요. 일단 퇴사를 했고 당장 입봉을 시켜줄 곳도 없고 제가 콘텐츠를 만든다고 해서 같이 해줄 뭔가 연예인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이번 해외여행을 두 달 동안 가는 걸 한번 콘텐츠화를 시켜보자. 편집, 촬영, 출연, 백동주인 걸로 도전을 해보자 라고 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저는 이제 무직 백동주잖아요. 무사 백동수가 아니라 돌아가서 뭐 재정비를 하고 당연히 다음 직장을 구하거나 할 거니까. 그래서 혹시 저랑 일해주실 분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감사. 아무튼 이런 이유에서 유튜브를 할 생각이고요. 아, 아, 다리야. 다시 퇴사날로 돌아가겠습니다. 짐도 이제 하나도 안 싸가지고 이제 싸야 되고 음, 스케줄이 어쩌다 이렇게 돼서 <clears throat> 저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제가 또 해외에 멋있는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일단 혼자 출발하려고 하고 가서 친구들을 만나려고 합니다.
What is up?
뭐 하세요?
음.
아니 사실 집 와가지고 퇴사 소감을 찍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이것도 들어가고 있어?
네. <laughs>
아, 진짜로? 어쩐지 갑자기 막 긴급 통화입니다 이러면서 뭐 아주 하지도 않던 짓을 하더라고.
선배랑 통화한 거는 나가도 돼요?
나가도 되지? 뭐 안 돼, 안 될 거가 있나? 어.
아, 또 스타피디시니까.
아, 미치겠네, 진짜. 잠깐만, 나 매니저랑 좀 한 번만 얘기해보면 안 돼? 일단, 일단은 되는 걸로 내가 얘기해볼게. 응.
아, 혼자서 그냥 얘기하신 거죠? <laughs> 거울 보고.
어, 그렇지 뭐. 아, 그래, 알았어.
네, 다녀, 갔다 와서 봬요.
음. 몇, 며칠이 출국이야, 그래서 정확하게.
내일이요.
아, 진짜? 어, 지- 그러니까 내일 출국인데 오늘 루트를 결정한다고? 오늘 공부한다고? 결정도 하는 게 아니라 오늘 공부한다고? 이 친구 대단한 친구네. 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그거를 미리부터 다 피피티를
작가님.
어, 피디님 전화 받으시네요?
네. 감사해요, 작가님.
와, 근데 짐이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그러니까 이제 싸야 되거든요.
어?
하나도 안 쌌어요.
아, 아니 근데 피디님, 피디님이 여름 나라에 갈 수도 있는 거고 겨울 나라에 갈 수도 있는 건데 그 계절은 어떻게 해요?
<laughs> 겨울나라는 최대한 안 가려고요.
아, <laughs> 옷이 없어서?
<laughs> 네. 아무튼 감사해요, 작가님.
아무,
통화해 주셔가지고.
아유, 아니, 아닙니다. 근황 좀 종종 전달해 주시지요.
<laughs> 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피디님.
네.
네.
빈 캐리어?
피디님, 출국하기 전에 전화해봤어요.
아님. 진짜요? 저 어제, 아, 어제가 아니고 오늘 다섯 시에 잤어요.
네. 어?
<laughs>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그니까요.
<laughs> 네.
조심히 타세요.
아무래도 두 달치를 좀 싸렸다 보니까 사 점 오 킬로그램이 오버가 돼가지고 그래서 팔만 원을 내라고 했는데 제가 앞에서 좀 퍼포먼스를 했거든요. 막 캐리어 열고 이만 원을 깎아주셨습니다. 미국이 귀국편이 없으면 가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어제 급하게 티켓을 또 끊는데 자꾸 오류가 나고 짐은 또 짐대로 두 달치를 싸야 되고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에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설레고 촬영으로 가는 게 아니라는 그 사실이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What is this? Because I can't.